처음엔 당연히 어색할 겁니다. 그런데 이걸 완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마음이, 내 신경체계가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때까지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2024년으로 해가 바뀌면서 이런저런 새로운 도전들을 하겠다고 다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어떤 걸 하려고 하시나요? 투자, 승진, 이직, 사업, 계약건 성사, 시험, 부업, 정말 분야도 다양한데요. 그 어떤 분야, 어떤 장르가 되었든 여러분은 불편의 다리를 건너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인생을 바꿔나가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인생 바꿀 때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가야 계속 갈 수 있고 그리고 인생 바꿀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 정말 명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약 1년 전 밥 프록터가 세상을 떠났죠. 그 후에 성공 철학, 자기계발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토니 로빈스의 거인이 보낸 편지에 담겨있는 보석 같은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5일간 하는 마인드 훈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마인드 훈련 1일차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안 하면 어느 날 갑자기 딱 날 잡고 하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거의 대부분 안 하게 되실 겁니다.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게 진짜 베스트입니다. 가장 먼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이 컨트롤할 수 없는 일들이 자꾸 튀어나오잖아요. 그럴 때 상황을 바꿔보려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해봐도 여전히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이제 다시 시도하기가 두려워지죠. 그렇게 움츠러듭니다. 그렇죠? 그런데 살면서 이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이제 시도조차 하고 싶지 않은 상태로 쭉 살게 되거든요. 이게 이른바 학습된 무력감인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첫 걸음은요, 스스로 무력하다고 생각하는 나에 대한 부정적인 이 믿음, 신념, 이걸 박살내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마인드 훈련 1일차에 들어선 여러분이 하셔야 할 유일한 일입니다. 학습된 무력감과 여러분 스스로를 분리하는 것, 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믿음, 신념을 유리창 깨듯이 진짜 딱 부수는 것. 여러분, 현재와 미래는요, 진짜 여러분이라는 사람의 모든 것입니다. 그렇죠? 그 정도로 목숨과 똑같은 중요도를 지닌 여러분의 현재와 미래가 여러분의 과거가 계속 반복되는 것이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상태, 여러분의 결단인 겁니다. 제가 저의 온라인 클래스 수강생분들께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제 마음을 담아 성공한 한 주를 보내실 수 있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보내드린 내용을 몇 줄 가져와 봤습니다. 새로운 결의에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설렘은 여전히 간직하되 너무 들뜨지는 않아야 한다.
그래야 생각지 못한 변수에 대응을 할 수 있고, 그래야 중간에 셀프 퇴장을 하지 않으니까. 숫자는 2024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일상은 똑같고 통장 잔고도 힘든 마음도 똑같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한다. 네, 지금 새해 첫 주를 보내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지내고 계신가요? 토머스 에디슨이 말했죠. 나의 시도가 실패하더라도 나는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 선택받지 못한 모든 시도는 또 다른 성공의 밑거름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 오늘 하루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주셔야 합니다. 상황이 내 생각과 다르게 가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거절을 당해도 괜찮다. 계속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해보고 원하는 답을 찾을 때까지 내 시도는 계속될 것이다. 나는 결코 무력하지 않다. 이게 마인드를 바꾸는 첫 번째 훈련입니다. 그 다음날, 그러니까 이틀째에는 결단이라는 걸 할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결과를 얻으려면 새로운 행동을 해야겠죠. 새로운 행동은 모든 시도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 모든 시도는 사실 결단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결단력이라는 건요, 진짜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 운명을 결정짓는 건 삶의 기본 세팅값, 즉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내리는 결단에 좌우되는 거예요. 마인드 훈련 2일차가 되는 날엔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내 인생은 내가 내리는 결단으로 바뀐다. 네, 여러분. 진짜 인생 바꾸려면요, 내가 뭘 할 건지, 어디에 전념하며 얼마나 시간을 쏟아부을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 결단을 해야 해요. 누구나 다 알지만 이 결단을 내린다는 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인생 바꿔준다는데 이 결단을 사람들은 왜 못할까요? 그건 바로 결단의 진짜 의미를 몰라서 그래요. 어제 영상에서도 잠깐 다룬 내용이긴 한데요. 결단력, 특히 새해가 막 시작된 이 시기에 사람들이 결단하는 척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진짜 결단은 희망사항 목록이 아니거든요. 사람들은 마치 결단을 나 이제 술 끊고 싶다 와 같은 희망사항 목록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 결단은요, 여러분이 현실로 만들기로 결심한 것 외에 다른 가능성은 모두 완전히 제거하는 걸 의미해요. 제가 말하는 셀프 고립의 의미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여러분이 전념하기로 한 그것 외에 다른 가능성, 그러니까 일종의 보험을 들어놓는 걸 인생의 특정 기간 동안 여러분 일상에 허용하지 않는 거죠. 이게 바로 결단입니다. 여러분, 자기 손으로 직접 인생 바꾸고 거지 같은 수저에서 자기 스스로 금수저로 바꿔버린 사람들을 보면요, 진짜 강력한 결단 세 가지를 내린다고 저자는 강조하는데요. 1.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2. 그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 3.
그래서 오늘 뭘 할 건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루를 목숨처럼 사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계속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여기 휠체어에 의지해 살아가는 사람이었지만 그 한계를 뛰어넘겠다는 매일매일의 결단을 하면서 정말로 경이로운 인생을 살게 된 에드 로버츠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 매일 결단하면서 15년 동안 하루를 목숨처럼 살았고 결국 장애인에 대한 대중의 인식 자체를 바꿔버린 사람이죠. 이 에드라는 사람의 새로운 시도들 덕분에 휠체어 경사로가 생겨났고요. 장애인 주차 공간, 화장실 손잡이가 생겼으니까요. 그리고 그는 장애인 최초로 캘리포니아 주정부 재활과의 책임자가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상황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은 안 중요합니다. 어떤 상태에서 행동을 시작하는 것보다 어떤 목표점을 향해 갈지 결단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들은 정말 많으니까요. 진짜 쌓이고 쌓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 나오죠. 여러분과 비슷한 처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대다수가 선택 안 할 것 같은 시도를 매일 하나라도 해보십시오. 그 결단 하나가 쌓여서 10년 뒤 여러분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 그건 아마 지금 여러분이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일 겁니다. 여러분, 딱 두 가지 결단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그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지키고자 하는 두 가지 결단을 내려보는 겁니다. 일단은 쉽게 지킬 수 있는 약속 같은 쉬운 결심 하나랑요, 더 많은 노력이 요구되는 결심 한 가지를 해보는 거예요. 네, 마인드 훈련 2일차에 여러분이 할 걸 문장으로 정리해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나는 오늘 두 가지 결단을 내린다. 그 외 다른 건 전부 제외한다. 이 목표만 가지고 오늘 하루 목숨처럼 살아보자. 네, 이제 3일차입니다. 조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결단은요, 진짜 강력한 신념이 존재할 때만 컨트롤이 되고 또 지속되거든요. 어떤 사람이 강한 신념을 지니고 있다, 이러면 이건 살아있는 매 순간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겁니다. 그래서 2, 3일차에는 이 신념을 다듬어 볼게요. 여러분이 한 그 결단의 모양이 변하더라도 없어지지는 않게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 안에 들어있는 신념이 뭔지 스스로 확실히 딱 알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신념은 뭐다? 나는 이런 신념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고 살자는 거예요. 저자는 이런 가르침을 줍니다. 원래는 신념을 먼저 확인하고 무언가를 결단하는 게 맞다. 하지만 내면을 아주 깊게 들여다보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의식의 차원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결단하고 싶은 것, 즉 목표를 확실히 한 뒤 이 목표를 뒷받침해주는 신념을 찾아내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이죠. 네, 여러분. 신념은 한마디로 내가 아침에 왜 눈을 떠야 하는가, 즉 나를 살게 하는 이유를 의미합니다. 내가 보는 나라고 하죠. 여러분이 어떤 신념을 딱 갖게 되면요, 여러분은 이제 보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스스로 컨트롤하기 시작할 거예요. 버니 시겔 박사에 따르면요, 일부 다중인격인 사람들이 스스로 다른 인물이 되었다고 믿기 시작하니까요. 뇌가 실제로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켜서 심지어 눈동자 색까지 변화시켰다고 언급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고 믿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나를 어떻게 정의하고 싶은지, 그런데 내 속마음은 현재 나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그 간극을 빨리 찾아내서요. 내가 원하는 모습, 그게 진짜 나라고 믿을 수밖에 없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겁니다. 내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줄 것인지 오늘 3일차에 미리 정해보십시오. 그리고 4일차부터는요. 미리 정한 이 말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속으로 계속 말해줄 겁니다. 내가 내 신념을 깨닫고 그 신념을 내가 나로 완전히 굳어버리게 하기 위해 내가 나에게 해주는 말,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 현재와 미래는 과거의 반복이 아니니까요. 끊고 싶은 것이 있다면 진짜 세게 나는 그걸 혐오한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반대로 원하는 게 있다면 정확하게 나는 그거 해냈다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가다가도 한 번씩 다른 가능성이 여러분 일상에 침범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땐 절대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세요. 그러면 또 학습된 무력감에 빠지거든요. 완벽주의에 빠지지 마시고요. 성공한 모든 날들이 완벽한 여정이 아니라 먼지 같은 반복, 퇴장 없는 반복의 연속에서 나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내가 나의 말로 내 생각을 바꾸는 이 과정을 계속 하다 보면요. 그 다음은 이제 감정이 바뀌는 순간이 와요. 말에는 사람의 감정을 바꾸는 힘이 있잖아요. 수십 년이 흐른 뒤에도 회자되는 마틴 루터 킹, 존 F 케네디의 연설이 깊은 울림을 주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에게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저자는 이 말의 힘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신박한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내 인생은 꽃밭이다. 인생은 바다처럼 거침없는 것. 이 문장들처럼 비유를 사용하라는 거죠. 여러분, 비유는 상상을 자극하거든요. 그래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데 정말 효과가 좋은 거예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유는 상징과도 비슷해서 한마디 안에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다. 모든 비유 뒤에는 신념 체계가 자리 잡고 있다. 당신의 삶이나 당신이 놓여있는 상황을 묘사하는 비유적 표현을 선택할 때는 그것의 근거가 되는 신념도 함께 선택하는 셈이다. 그러니 자신이나 다른 이에게 세상을 설명할 때 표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만약 삶을 꽃밭이라고 한다면 어떨까? 화려한 색상과 좋은 향, 자연의 아름다움을 떠올려보라. 그런 꽃밭에서라면 인생을 좀 더 기쁘게 즐길 수 있지 않겠는가? 네, 여러분. 이 감정을 바꾸는 데는 말의 힘이 가장 쉽고요. 그 다음으로 빠른 방법이 지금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관심의 초점을 바꾸는 겁니다. A만 보던 사람이 B까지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 부분이 궁금하실 수 있어요. 말의 힘은 알겠는데 관심의 초점은 어떻게 바꾸지? 라고 말이죠. 이 관심의 초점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바로 질문의 힘을 빌리는 거라고 저자는 말해줍니다. 우리가 던지는 질문은 우리의 초점, 생각, 감정을 만든다. 딱 잘라서 인생이 왜 이렇게 불공평하지와 같은 질문을 던지는 걸 중단하라. 좋은 질문이 인생을 변화시키니까. 그러니 여러분, 사실 문제라는 건 우리 인생에서 그냥 상수잖아요. 그냥 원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당연한 건데 문제가 생길 때마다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면 진짜 인생 다 꼬이는 거예요. 물론 힘들죠. 저도 힘들어합니다. 누구나 그럴 거예요. 그런데 그 힘든 감정이 딱 들 때 그 다음에 바로 따라붙는 이 질문이 중요해요. 무조건 이렇게 해보세요. 힘든 감정이 딱 드는 순간 어떻게 해결하면 이걸로 오히려 더 나아질 수 있나? 라고 스스로 질문을 딱 던져보세요. 이게 습관만 되면요, 정말 사람의 얼굴빛부터 달라집니다. 말의 힘, 비유의 힘, 질문의 힘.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5일차에 여러분은 몸동작 그리고 표정을 바꾸는 걸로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재밌는 게요, 이 신체의 움직임에 의해서도 감정이 자연스럽게 생겨난다는 겁니다. 쉽게 단어만 딱 말씀드려도 금방 와 닿으실 텐데요. 웃음 그리고 춤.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없죠. 특히 웃는 행위는 뇌의 혈류와 산소량을 증가시켜서요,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시킨다고 하죠. 이제는 여러분이 딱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여러분이 미리 본 미래에 성공한 채로 지금 잘 살고 있는 여러분 스스로라면 당연히 할 것 같은 그 동작이나 표정도 한 번씩 해보십시오. 그게 감이 잘 안 온다면 미디어나 책의 저자 누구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롤모델을 정해서 그 사람의 행동과 표정을 보고 그걸 여러분에게 맞게 적용해봐도 얼마든지 좋고요. 자기 인생에 확신이 넘치는 사람들은 제각기 풍기는 분위기가 다 다르죠. 그런데 그 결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 거예요. 어떤 태도, 어떤 몸짓, 어떤 표정에서 성공이 나오는지, 그 반대로 가려면 어떤 태도, 몸짓, 표정을 지어야 하는지 말이죠. 처음엔 당연히 어색할 겁니다. 그런데 이걸 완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마음이, 내 신경체계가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때까지 하는 거죠. 네, 오늘 말씀드린 5일간의 마인드 훈련 과정 1일차부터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가장 먼저 학습된 무력감에서 탈출하기 위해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믿음을 깨버리기. 2일차에는 여러분의 목표에 부합하는 결단을 그날 하루 해보는 거예요. 쉬운 것 하나, 노력이 들어가는 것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결단하고 그 외에 다른 가능성은 전부 배제하는 거죠. 3일차에는 여러분이 진짜 갖고 싶은 신념이 뭔지 확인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보는 모습이자 여러분의 그 결단을 지속시키는 힘이기도 하죠. 이 신념을 매일 세수하듯 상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말의 힘을 빌리는 방법을 쓰기로 했고요. 4일차부터는 매일 내 신념을 더 단단하게 해주는 말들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겁니다. 말의 힘을 느끼기 위해 비유도 써보고, 지금까지 파괴적인 질문만 해왔다면 질문의 방향을 바꿔서 여러분 안의 감정을 바꾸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람이 얼굴부터 달라집니다. 마지막 5일차부터는 여러분이 바라는 여러분 내면의 그 인물이 할 만한 몸동작, 태도, 표정을 해보는 거죠. 롤모델이 있어도 좋습니다만 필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결국 이 5일차의 결과물을 위해서 빌드업한 과정임을 알아차리면 돼요. 갑자기 몸동작을 바꿔라 해버리면 그 이유도 모르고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앞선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앞선 과정들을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수준인데 위대한 사람이 매일 하는 것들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하찮은 걸 위대하게 하는 건 바로 이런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한테서 나오는 말, 질문, 감정, 표정, 태도, 동작 바뀌기 시작하면요, 여러분의 세계, 여러분의 우주가 그에 맞춰 똑같이 바뀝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끌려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바로 그 삶이 말이죠. 오늘 이야기는 마인드가 잘 안 잡힐 때마다 찾아오셔서 다시 1일차로 돌아가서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부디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시고 포기만 하지 마시기를 진심으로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